할렐루야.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찬송가 285장 주의 말씀 받은 그날 부르며 시작하겠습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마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맘 다 바쳐서 영광의 주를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아멘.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레위기 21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희가 봉독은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그의 백성 중에서 죽은 자를 만짐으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려니와 그의 살붙인 그의 어머니나 그의 아버지나 그의 아들이나 그의 딸이나 그의 형제나 출가하지 아니한 처녀인 그의 자매로 말미암아서는 몸을 더럽힐 수 있느니라. 제사장은 그의 백성의 어른인즉 자신을 더럽혀 속되게 하지 말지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을 날마다 더욱더 찬양하며 송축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높이며 믿음으로 걸어가는 주의 모든 백성들 되길 원하오니 날마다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부어주시며 성령의 충만함으로 나아가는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소원들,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 이미 알고 계시오니 간절히 부르짖는 모든 백성들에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아버지의 놀라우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대합니다. 성령께서 친히 말씀을 조명하여 주시사 깨닫게 하시고 아멘으로 화답케 하시며 순종케 하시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복을 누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제사장이 지켜야 할 규례에 대하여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과 백성들의 사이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거룩을 지키고자 더욱 노력하여야 될 것이고, 또한 백성들 앞에서 늘 본이 되는 거룩함을 유지하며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물론 제사장들에게만 해당되는 규례이기 때문에 제사장들이 더욱 지키려고 해야 하는 것들이겠죠. 그런데 출애굽기 19장 5절과 6절 말씀을 잠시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9장 5절과 6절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이 말씀을 토대로 생각해 본다면 온 세상 속에서 제사장 나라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 바로 그들이 더욱 거룩을 지키며 살아가야 되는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도 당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을 또한 생각해 보면서, 또한 제사장들에게 주신 말씀을 보면서 어떻게 거룩을 지키며 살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셨는지 확인하고, 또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 어떻게 또한 적용하며 살아갈지 우리가 또 고민해 보길 원합니다. 먼저 제사장들에게 죽은 자를 만지지 말라 하십니다. 일반 백성들의 경우에도 누구든지 죽은 자를 접촉하면 7일 동안 부정하게 되는데 제사장들은 아예 접촉 자체가 금지가 됩니다. 회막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해야 하는 자들이기 때문인 것이죠. 거룩하게 자신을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서 그 성물을 행하여야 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가족의 죽음을 맞이하였을 경우에는 예외로서 가능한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볼 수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누구이냐라는 그 비유에서 이제 등장하는 이제 누가 이웃인가에 대해서 그 물음에 대해서 대답해 주신 장면이죠. 그 비유로 말씀해 주시는데 그 등장하는 인물 중에 제사장이 있습니다. 제사장은 강도 만난 자, 거의 죽은 자를 보고 피하여서 갑니다. 예수님의 비유였지만 제사장은 분명 죽은 자일까 하는 두려움에 지나쳐 갔을 것입니다. 물론 그 인물 중에 레위인도 있습니다. 레위인도 그를 보고서 지나쳐 갑니다. 또 그를 만남 그 죽은 자를 만지면은 부정해질 거라는 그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추측하는 것이지만요. 정결을 유지하기 위함이지만 사랑은 잊어버린, 긍휼은 자비는 잊어버린 그런 모순에 빠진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를 생각하면 하나를 잊어버리는 인간이다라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말씀 전체가 집중하고 계신 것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됩니다. 이 모든 율법, 이 모든 말씀들이 결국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늘 기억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율법들을 결국 스스로 다 이룰 수 없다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것을 이루신 분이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사실을 또 기억해야 된다는 것을 또 우리가 늘 마음에 담기를 원합니다. 율법이 요구하는 의를 우리 스스로 이룰 수 없지만 그것을 이루어 주신 분, 율법이 말하는 바 죄의 대가가 죽음인 자들이지만 그 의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어 주셨음을 기억하며 율법을 통한 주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우리가 늘 기억하며 또 오늘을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8절에 보면 제사장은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는 자들이므로 거룩히 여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오늘날 우리는 각자의 삶 속에서 로마서 12장 1절에서 말씀하시는 바와 같이 거룩한 산 제사로 우리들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며 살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에 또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매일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 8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요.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그는 내 하나님의 음식을 드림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나는 나 여호와는 거룩함이니라. 아멘. 그래서 우리들 자신을 또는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자로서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는 삶을 매일 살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 거룩함, 부담감을 늘 갖기를 원합니다. 또 제사장들은 이혼을 당한 자나 또 창녀들이나 부정한 여인과는 결혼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 자손도 제사장으로 역할을 할 것이기 때문에 정결함을 지키면서 거룩함을 지키면서 후손이 대대로 제사장직을 수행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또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엄격한 거룩의 유지가 필요한 삶이 바로 제사장의 삶이다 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 저와 여러분은 베드로전서 2장 9절을 통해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삼으셨습니다. 택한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삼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는 거룩한 신부로서 천국을 바라보며 또한 준비하는 교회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 앞에 드리며 지금 오늘을 살아가며 그리스도께서 깨끗게 하신 우리들 자신을 말씀을 묵상하고 또한 기도함 속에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을 나라를 구하며 거룩의 습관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가운데서 우리를 구별하신 것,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별하시고 성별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셨으니 백성 다음으로 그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최근에 계속 보았던 말씀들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거룩함을 요구하셨던 이유, 애굽의 풍습과 가나안의 풍습을 따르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요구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들의 행위와 그들의 풍습이 너무나 하나님 앞에서 죄악되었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는 이 땅 가운데 발을 딛고 살아가는 자로서 또한 오늘 세상 앞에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또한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세상 앞에 우리를 또한 보이고 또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것인가 또 고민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안에서 구원의 기쁨과 감격 가운데 평안을 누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 가운데서 예수 믿는 자로서 참으로 성별된 삶, 거룩함을 기억하고 주님 앞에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말씀을 대하며 또한 기도함 중에서 주께서 인도하시는 바, 주께서 걸어가시는 바, 또한 우리가 따르며 순종하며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시고, 또한 그런 삶 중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내려와 주시는 복의 복을 날마다 누리며 참 평강을 누리며 주님을 기뻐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앞에 있는 영원한 그 기쁨, 그 즐거움을 날마다 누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염려와 근심과 걱정이 다 떠나가는 우리 주의 권속들의 삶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예수를 의지하며 예수를 기대할 때마다 더욱더 소망으로 충만함 가운데 매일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한 자들을 우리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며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임하심을 누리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길 원하노라. 주님 말씀하셨으니 언약하신 대로 오늘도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